계속 티코만 뽑다 이거 좋은 거 뽑혔는데? SUV? Let's go! 아! 안녕하세요! 계십니까? 똑똑! 안녕하세요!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저 아파서 왔어요.
치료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어디로 갈까요? 아, 와, 이 치료제 좀.
아, 여기서 해드릴 수 있습니다. 네.
네, 근데 돈이 좀 선생님?
네, $200 맞는데요?
보험 안 되나요?
네, 그건, 네.
아, 네. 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<laughs>
아, 선생님?
네.
그렇게. <laughs>
치료 중입니다.
아, 네, 선생님.
네, 치료 다 됐습니다.
와, 선생님 감사합니다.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
네.
아, 여기 좋네. 끼! 우와!
아, 잠깐만.
보물상자는 어떻게 얻는데?
일렁이는 수면 너머로 무심하게 흘러만 가는.
와.